마디의 힘. 송복련. 장독대 너머 대숲이 수상하다. 바람이 몰고 온 수런거리는 빗방울 소리. 축축한 땅이 뿔을 내민다. 두꺼운 외피로 단단히 무장한 것들. 허공을 집어들여 내민 죽순. 대지를 등에 업었다. 휘어지더라도 부러지지 않는 탄력으로 한 세상 불쑥불쑥 솟을 때마다 기세 좋게 밀고 나간 시간이 쓴 연대기 같은 매듭. 바람이 흔들릴 때마다 더 자라는 뿔의 근성으로 숲을 이룬 마디마다 새처럼 오르고 싶은 욕망의 깃들이 일제히 날개짓하며 서걱거린다. 아로새긴 초록 문장이 빛난다. 바람 끝 매운 날, 하늘과 땅이 하나가 된 눈밭 위.